밍밍.
아, 아니요.
위챗 그, 예.
위챗에서 다른 돈 쓰면 점심 메뉴 살 수 있거든요.
아, 그러면은,
经典汉堡建议可乐加冰吗？
음,
您的单子。
한마디 해주면 안 돼?
먹어볼게요. 아, 원래 햄버거에 계란이 없지 않아?
어, 그러게. 계란이
계란이 있으니까 되게 샌드위치 느낌이 나.
맛있다?
그 새우 패티 맛 나지 않아?
그러게. 새우 가루 같은 거 뿌린 거 아니야? 새우깡 맛인데? 캐나다 어때요?
심심해요.
아, 진짜요?
큰 회사도 많이 없어서 보통 취직을 다 스타트업으로 가요.
어, 어.
그럼 다 나가겠네요.
다 미국이나 토론토로 가요. 밴쿠버는 약간 시골.
근데 캐나다 대학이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졸업이 되게 어렵다고 유학생들을 엄청 잘라낸다면서요.
아, 진짜요?
엄청 자른대.
진짜 이거 외국 대학 특인 것 같아.
음.
미국은 안 되나요?
저희 학교도 저 아는 선배 얘기 들으니까 50%를 잘랐대요. 그랬대. 2000, 우리 오기 전전전인가 하여튼
졸업할 수 있어?
다 잘렸대. 근데 캐나다도 막 보니까 80% 자른다 막 이런 얘기 있던데. 엄청 자르는 진짜 무섭다.
자르기도 하고 캐나다는 학벌이나 이런 걸 중요시하진 않아서 나가는 애들도 대부분 휴학을 진짜 길게 하잖아.
음.
15년에서 7년.
응? 그러면 거의 30 돼서 졸업하는 거야? 헐, 진짜 다르다.
대박. 중국은 휴학을 안 해요. 휴학을 하는 게 이상한 거예요.
근데 일본도 약간 그렇잖아.
어, 맞아, 맞아.
한국은 많이 하잖아.
한국은 보통 아시아 국가들 휴학을 별로 안 하는 것 같은데 한국은 남자들이 군대를 가서 하는 것 같아.
그리고 여자애들도 그냥 유럽 여행 간다고.
음, 음.
필수잖아, 대학생.
근데 유학하면서 휴학하면 진짜 돌아가기 힘든 것 같아.
맞아요. 그래서 지금 다 안 오잖아.
난 온라인으로
저희도 작년에 1년 동안 온라인 했어요.
근데 올해는 발표 안 할 거야.
음. 학교가 좀 갑자기 풀이 났는지
왜 안 오냐?
사정 되는데 안 오면 퇴학시킨다고. 말을 엄청 세게 막 했어요. 유학원 사무실에서, 그러니까 유학생 사무실에서.
근데 또 막상 나 뭐 이때 이때 간다 하면 별 얘기 없어.
그렇겠지. 그러니까 일단 말을 최대한 세게 하는 거지.
별로 일단 소식이 없으니까.
저는 밍밍이라고 부르는 편이에요.
유튜브 이름?
그냥
연예인이야, 연예인. 연예인이야, 연예인.
네, 회사에서도 밍밍이에요. 그냥 학교 빼고 다 밍밍이라 불러요. 그래, 로제 하라니까.
어때? 아니, 제가 영어 이름이 로즈인데 뭔가 공주병 같아가지고 이름이.
아유. 생겼다고?
도깨구리.
그게 뭐야?
아, 진짜.
<laughs>
이 유튜버. 이거 무슨 브랜드지?
몰라.
몰라? 맛없어.
아, 이거 스파클링 아메리카노 맛없다.
저는 레몬티 마시.
이거요?
응.
这个两杯，还有一个冰美式咖啡。
好的，好的，两杯冰绿柠檬茶，一杯冰美式。
주방이 왜 여기 있냐?
저 이거 되게 신기했어요. 오픈바.
그러니까요.
근데 오픈 바라기엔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? 진짜 원룸 같아.
어. 공방.
매콤한데 느끼한 맛. 되게 매워. 매운 치킨. 맛집 소개.